자기야 나가야지.
어디? 어?
물고기 잡으러.
아, 출근해야 지금 몇 시야?
여덟 시 반.
여덟 시 이십팔 분.
아유, 아유, 늦었다. 빨리 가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니아빠입니다. 여덟 시 반인데요. 어, 저녁 밤에 한번 잠수해서 이것저것 물고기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늦었네요. 빨리 갑시다 여러분. 고고! 자 여러분, 개울에 도착했고요. 바로 한번 들어가서 밤사냥 한번 해볼게요. 낮에보다 밤에가 더 재미있거든요. 사실 밤에는 물고기들이 더 잘 보여요. 같이 물고기 한번 찾아서 잡아봅시다 여러분. 고고!
안 보이는데?
올려봐 위로. 올리고.
어,
뭐 있어?
잡았어.
우와. 뭐지?
뭐, 모래무지인데?
맞아? 오.
오늘은 특별하게 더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지금 입수해서 바로 이제 물고기를 찾으러 가고 있는데요. 자, 들어가자마자 하나, 둘, 셋. 와, 먼지가 엄청나죠? 이렇게 먼지가 나는 곳에는 물고기들이 엄청 많다는 거예요. 저기 보시면은 보이시나요? 저게 다 물고기입니다. 지금 잉어, 붕어들이 흙탕물을 일으키면서 놀고 있는 거예요. 자, 다시 보이시죠? 수십 마리 붕어들이 이렇게 놀고 있습니다. 자, 화살표 보시면은 잉어 등이 보이는데요. 잉어 등이 지금 상처가 입은 걸 보실 수 있었어요. 어, 조금 있으면 제가 손으로 잡으니까 확인해 보세요. 와, 붕어 크기가 거의 다 월척급입니다. 월척급. 지금 이게 작아 보이는데 거의 삼십 센티미터급, 삼십 센티미터 이상급 되는 거예요. 자, 잡았을까? 아, 안타깝게 놓쳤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등에 상처 입은 잉어 보이시죠? 자, 요놈을 한번 손으로 잡아 보겠습니다. 상처가 심한데 이거는 얼음치기 할 때 누가 작살로 등을 찍은 것 같아요. 지금 상처 보면은 이렇게 작살로 찍었다 놓친 놈 같은데요. 아, 잡았네요. <laughs> 자, 상처를 한번 볼까요?
음.
자, 상처를 봤는데요. 어, 심각하게 뭐가 어, 진물 같은 게 나오는 것 같고요. 좀 상당히 심각해 보입니다. 요 놈이 어떻게 자연에서 잘 살아갈 수 있을까 없을까는 정확히 모르겠어요. 일단 가, 어, 데리고 갈 건 아니니까 네, 바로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놈 같아요. 에이씨, 가라. 미안하다.
자, 월척급 붕어 한번 손으로 잡아 보겠습니다. 잡을 수 있을까? 잡았다! <laughs> 그러나 <laughs> 놓쳐버렸네요. 정말 붕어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예, 잡을 생각도 안 했어요. 어, 솔직히 잡아서 잡아도 필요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구경만, 손맛만 보고 구경만 하다가 왔습니다. 거, 자, 거대한 잉어가 보이는데요. 자, 요놈은 손으로 잡기 힘들 것 같아가지고 한번 뜰채를 이용해서 잡아보려고 하는데, 아이고, 뜰채 옆으로 빠져서 도망가 버렸네요. 이리저리 탐험을 하고 있는데, 아, 이 거대한 동사리, 아, 놓쳤네요. 자, 한번 동사리 계속 따라가 봅니다. 찾아봐요. 찾았다, 요놈. <laughs> 도망가봤자 부처님 손바닥 아니지. 자, 한번 잡아서 볼까요? 크, 사이즈 좋다. 정말 사방에 붕어가 널려 있습니다. 널려 있어. 붕어 너무 많아요. 잉어도 많고. 자, 요놈 잡았는데 요놈은 한 사이즈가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바로 놔주고요. 자, 또 이리저리 탐험을 해보는데 이건 이게 뭐야? 우산이 왜 여기? <laughs> 자, 우산 밑에도 붕어가 있고, 자, 붕어가 어디든지 있습니다. 여기도 붕어, 저기도 붕어, 붕어 엄청 많죠? 자, 여기 붕어 한번 낚시하러 와야겠어요. <laughs> 아, 널판지 그냥 지나칠 수가 없죠. 무조건 들춰봅니다. 그럼 뭐라도 나와요. 자, 이번에는 동자개가 나왔는데요. 잡았다. 예, 사이즈도 작고 귀여워서 바로 살려줬습니다.
여기 돌 밑에도 동자개 슬며시 잡아서 어, 빠가빠가 소리 들리시나요? 빠가빠가. 어, 바로 이제 놔줍니다. 자, 이제 슬슬 가보고 있는데, 어우, 저 돌 밑에 뭔가 보여요. 돌 밑에 메기, 메기, 메기 꼬리가 보입니다. 메기 꼬리. 저거 한번 손으로 한번 바로 잡아 보겠습니다.
여러분, 저기 돌 밑에 메기 있거든요. 한번 잡아볼게요, 손으로.
메기 잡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같이 따라해 봅시다. 어, 이렇게 박힌 돌이면은 더 잡기가 쉬워요. 어, 일단 머리가 어딘지 파악해보고, 어, 머리가 왼쪽에 있죠. 오른쪽에 꼬리. 머리를 잡아야 돼요. 꼬리를 잡아서는 물고기는 절대 못 잡습니다. 무조건 대가리 방향에 딱 대가리를 잡아야지 잡을 수 있어요. 자, 어디 한번 해봅시다. 자, 왼손이 대가리 있는 쪽이고 오른손이 있는데 손을 넣으면은 메기가 이렇게 막 도망치겠죠? 그러다가 자, 어느 손으로 잡았을까? 오른손으로 잡았어요. <laughs> 메기가 돌아 나오다가 오른손에 잡혀버렸습니다.
잡아. 아, 사이즈는 적당하네요. 딱 먹기 좋네. 담을게요. <laughs>
정말 오늘 붕어, 일 년에 볼 붕어는 다 봤어요. 평생 볼 붕어는 다 본 것 같아요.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막 돌 밑에서 박혀 있고 돌아다니고, 어, 저기 큰 잉어도 있네요. 큰 잉어. 자, 잉어 한번 잡아보러 갑시다. 자, 근데 여기 돌 밑에 막 붕어들이 어마어마해요. 보이시죠? 저기 붕어들. 어, 아이고 아이고 난리가 났네요. <laughs> 너희 안 잡을 거야 임마. 어, 저기 대물잉어. 대물잉어 한번 잡아봅시다. 과연 잡을 수 있을까? 자, 어떻게 잡아야 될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 어, 뜰채로 잡아야 될까? 손으로 잡아야 될까? 아이고, 뜰채를 떨어뜨리면서 잉어가 도망가 버리네요. <laughs> 안녕 잉어야.
와, 붕어. 붕어 정말 컸어요. 이거 한 사 자 정도 되는 붕어 같은데, 아, 딴짓 하는 저기, 어? 못 쫓아가고, 예, 놓쳐버렸어요. 어. 그 대신 여기 작은 놈, 작은 놈도, 요 놈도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놈입니다. 어, 또 손으로 잡아봅시다. 잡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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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나? 아, 놓쳤어요 또. 아쉽다. 자, 요렇게 오늘은 한 시간 정도 이렇게 물에 있었는데 좀 춥기도 하고, 예, 뭐 가물치나 메기가 안 보여서 오늘은 요만 여기까지만 했습니다. 자, 나오는 길에도 이렇게 붕어들이 엄청 많이 보여요.
메기.
<laughs>
다고?
붕어랑 모래무지.
붕어랑 모래무지.
<laughs>
오,
잡았어?
어.
오, 오, 크다, 크다.
크다, 크다. 응.
오,
만져봐야지. 가야지, 너.
안 아프게 풀어줘야 돼.
동사리도 잡았어?
응?
모래무지?
모래무지, 모래무지.
어, 붕어 잉어는 엄청 많더라. 큰 것도.
새끼메기다.
어?
새끼메기.
새끼냐 이게? <laughs> 참나. 동사리. 동사리하고 어, 메기 한 마리 잡았는데 오늘 어, 크게 욕심 안 부리고 어, 이제 구경하면서 천천히 잡아봤습니다. 일단 가시죠. 집으로 고고. 오, 추워. 추워. 여러분, 저기 와, 보이세요? 응. 멋있다. 가물치. 일단 오늘 잡은 것들 여기다 놓고 퐁당퐁당. 오. 제일 작진 않네 그래도. 요, 요 메기 메기 내일 요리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수족관이, 음, 수족관이 좀 채워지니까 멋있다, 볼만하다. 이거 이제 저기 채니포차 치워야겠다.